예, 그리고 우리 저는 이제 작년부터 이렇게 했는데 제가 하는 콩날짓인데 쓰리디 프린팅 디자인 포럼도 만들고 그 다음에 다섯 개사랑 제가 판권도 계약을 하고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디자인 플랫폼 만들어서 육천 개 올려놨거든요. 한번 들어가 보셔서 뭐 참고해도 돼요. 뭐 올려놓고 이것도 하고 교육도 한번 시켜보고 뭐 이상한 짓 많이 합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만이 좀 뭐가 될 것 같아요. 제 그 인터넷 들어가서 썬텐 개구리 치면 제, 제 이름인데요. 썬텐 개구리 치면 제가 딱 나와요. 혼자밖에 없더라고. 블로그 가시면 이거 다 있어요. <laughs> 한번 보세요. 그래서 일부러 그 강의 자료도 올려놨어요. 원투쓰리디나 뭐 스컬프처리스나 뭐 이런 두 개, 캐드 프로그램, 씨지 프로그램 하나씩 이렇게 가장 쉬운 걸로 해서 제가 한 십 주 강의 뭐 이런 거 그냥 무료로 다 올려놨으니까 한번 보셨, 보시면 이제 그것만 잘 봐도 조금 이해하시지 않을까 싶어요. 아, 오늘 제일 어려운 건 이건데. 네. 네. 네, 이게 제 별명입니다. 텐드 프로그. 하여튼 오늘 제가 그 여기 꽉 찼어야 되는데 <laughs> 하여튼 제가 저 제가 강의한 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좀 가볍게 이렇게 들으셨으면 좋았을 거예요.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주변에 하여튼 쓰리디 프린트가 우리나라에 분명히 온다. 저 확신합니다. 일단 그때 인터파크 사장이 잡은 인터넷을 이번엔 제가 잡아보려고 해요. 언젠가 부자가 돼 있을 겁니다. 여러분들도 같이 거기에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